유럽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꼭 한 번은 미술이나 미술관에 관한 교양서적 한 권쯤은 꼭 읽으셔야 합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죠. 비싼 돈 주고 가는 여행, 이왕이면 작품에 대한 감동도 함께 경험해 봐야겠죠. 여기 방구석 미술관은 어떠한 미술 작품이 탄생한 배경을 자세히 알려주며 우리들의 작품 감상을 돕고 있습니다. 작가 조원재는요, 1916년부터 팟캐스트 방구석 미술관을 기획 진행한 미술 비전공자입니다. 미술을 쉽게 즐기는 태도를 강조하며 대중과 소통해오고 있어요. 미술 작품은 작가의 똥이라고 과감하게 말하고 있어요. 작가의 인생이 소화되고 배설되어서 한 미술 작품으로 재탄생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술 작품 뒤에 있는 작가의 인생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저런 미술가들의 굴곡진 인생은 고스란히 작품에 반영되었고, 그들이 찾은 삶에 대한 통찰을 우리가 작품을 통해 느낄 때 우리는 비로소 깊은 감동을 느낄 수 있어요. 현대 모던 미술의 장을 찬란하게 장식한 6명의 작가와 함께 방구석 미술관으로 들어가 봅시다. 첫 번째 예술가는 피트 몬드리안입니다. 몬드리안은 미술계의 노력파이자 모범생입니다. 몬드리안은 아주 평범한 미술가였습니다. 네덜란드 미술대에 연거푸 떨어지기도 하는 인간미를 보여줍니다. 당시 네덜란드는 풍경화가 유행이었어요. 몬드리안도 처음에는 풍경화를 열심히 그리다 피카소의 작품을 보고 충격을 받아요. 아, 이런 작품도 예쁘고 미술 작품이 될 수 있구나 느끼며 미의 본질, 미의 핵심, 미 그 자체를 찾아 나서기 시작했어요. 있는 것을 그대로 사실적으로 그리는 자연주의 사조에서 벗어나 끊임없이 자신의 작품을 진화시켜 나가요. 원래 사실적인 나무에서 평면적 요소만 있는 나무에서 조형 요소만 남은 나무, 이런 식으로 무한히 본질을 찾아 나가요. 결국 남는 것은 수직과 수평, 직각이었지요. 이 남은 수평, 수직은 사각형이라는 평면을 만들어내며 여러 사각형과의 조화, 안전, 비안정, 비율을 찾아냅니다. 색에서도 본질적인 파랑, 노랑, 빨강만 사용합니다. 이것이 곧 절대미라 하고 신조형이란 이름을 붙여요. 몬드리안은 미의 본질 찾기를 미술에만 그치지 않고 예술 전역으로 넓혀갑니다. 건축, 가구, 패션 등 전방위적으로 신조형을 선보이며 새로운 시대, 모더니즘의 시대를 활짝 열어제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살바도르 달리입니다. 달리는 피카소처럼 타고난 천재였어요. 하지만 겸손은 찾아볼 수 없는 심지어는 나르시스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었어요. 작품의 제목이 나는 20세기 라파엘로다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달리는 그저 그런 미술가로 머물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그림은 잘 그렸지만 있는 그대로 그리는데 만족하지 않고 뭔가 특별한 무언가를 찾던 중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이 그에게 영향을 줍니다. 프로이드는 우리의 의식은 빙산의 일각 그 자체일 뿐이며 의식의 대부분은 무의식에서 나온다 했어요. 무의식은 바로 꿈의 세계였죠. 꿈속 세상은 정말 환상적이거나 공포스럽거나 때론 퇴폐적일 때도 있어요. 달리는 바로 이 무의식의 세계를 화폭에 담아내고 싶어 바로 실행에 옮깁니다. 천재적인 미술 스킬로 그림을 그리지만 도무지 알 수 없는, 하지만 왠지 모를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작품을 그립니다. 이런 그림은 곧 당시 유행하는 초현실주의 작가들의 찬사를 받습니다. 심지어는 똥 묻은 바지를 그려도 말이죠. 이에 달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무의식의 세계에서는 똥이든 크리스탈이든 위계 없이 모두 동등한 것입니다. 똥과 크리스탈의 위계를 나누는 것은 미적, 도덕적 선입견일 뿐입니다. 이렇게 멋진 말을 남겼지만 정말 달리는 미술을 통해 도덕적 선입견을 깨고 싶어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인정은 받았지만 여전히 가난한 달리. 스페인 내전이 터지면서 미국으로 건너가려 하지만 백삭이 없어 피카소에 가서 돈을 빌려요. 그 정도로 공군한 삶이 지긋지긋했는지 미국으로 건너간 달리는 자유와 자본이 넘치는 미국에서 상업적으로 엄청난 성공을 거둡니다. 대중이 원하는 그림을 그리며 돈을 쓸어 담습니다. 부와 명예를 모두 다 가렸지만 달리는 끊임없이 미를 추구하기보다는 끊임없이 채워지지 않는 자신의 무언가를 갈망했어요. 그래서 해서는 안 될 스페인 독재자 프랑코와 손을 잡게 되며 엄청난 정치적 비난을 받게 됩니다. 사치는 극에 이르렀고 학력과 낭비로 위대한 예술가 달리는 서서히 소멸해 갑니다. 초현실주의 그림을 정말 리얼하게 그리는 달리는 죽기 직전 마지막에 남긴 작품은 자신의 아이콘인 수염만 남긴 사인 같은 그림이었어요. 자코메티는 김건희가 운영하는 코바나 컨텐츠가 1917년 한국 특별전을 주최하며 유명해졌지요. 자코메티는 연극 고도를 기다리며를 인상 깊게 봤다고 해요. 연극에서 주인공은 끊임없이 고도를 기대하고 설레하며 기다립니다. 여기서 고도란 아마도 우리가 원하는 그 무엇인가죠. 시험을 치는 학생이라면 합격이 고도가 될 것이고, 외로운 노총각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누군가가 그에게 고도이겠고요. 빚을 낸 사업자라면 빚을 다 갚는 날이 고도가 오는 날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고도를 만나면 어떤가요? 시험에 합격하여 대학에 들어가면 또 다른 취업 전쟁이 기다리고 있어요. 내 인생의 반려자를 만나 결혼하면 그날부터 부부싸움이 시작되고 빚을 다 갚고 나면 또다시 큰 사업을 벌리기 위해 더 큰 빚이 필요하지요. 고도는 또 다른 고도를 불러요. 우리 인생은 항상 고도를 기다리고 또 다른 고도를 만들어가는 삶이랍니다. 자코메티는 이러한 인간의 삶을 앙상한 조각들로 나타냅니다. 작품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한 대 때리면 쓰러질 것 같고 연약해 보이지만 꾸역꾸역 걸어가고 있어요. 온 힘을 다해 걸어가는 이 조각상의 모습은 마치 고도를 향해 나아가는 삶처럼 보여요. 20대 젊은 나이에 지인의 죽음을 가까이에서 경험한 자코메티는 삶의 허무함을 예술로 표현해 보고 싶었어요. 지금 우리는 열심히 살고 있지만 결국에 우리는 허무한 죽음을 향해 달려갑니다. 너무 허무해요. 그래서 인간은 끊임없이 의미를 만들고 부여해요. 자코메티의 작품과 존재론적 철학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다음 작가는 잭슨 폴록입니다. 단지 페인트를 떨어뜨린 작품일 뿐인데 가격이 무려 1,000억이 넘습니다. 이것은 잭슨 폴록만의 전매 특허인 액션 페인팅 작품입니다. 더 나아가 폴록의 작품은 미국의 자유를 상징하는 그림까지 되어버렸죠. 당시 미국은 소련과 냉전체제로 돌입하면서 미국만의 자유를 상징하는 예술문화를 찾고 있었고, 폴록의 작품은 딱 거기에 부합하며 한순간에 폴록은 유명인사가 됩니다. 사실 그는 아버지의 가정폭력과 어머니의 가출 등 불우한 어린 시절로 인해 우울증, 정신분열증과 같은 마음의 병을 가진 아픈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그는 이 마음의 병을 그림으로 풀어낸 위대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정신이 온전치 못한 그의 작품은 알듯말듯 오묘하고 마치 외계 세계를 그려낸 듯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지 못했어요. 하지만 당시 최고의 평론가 그린버그는 그의 작품을 인정했고, 당시 세계대전을 피해 미국으로 잠시 왔던 페기 구겐하임이 그가 재능을 펼칠 수 있도록 재정을 뒷받침해줍니다. 잠시 페기 구겐하임의 이야기를 할까요? 그녀는 구리광산으로 떼돈을 벌어 부자가 된 아버지 벤저민 구겐하임의 딸입니다. 1912년 그 유명한 타이타닉 호에 탔던 아버지가 사고사하며 어마어마한 유산을 물려받게 됩니다. 그녀는 그 돈으로 미술품을 사들입니다. 자신의 가문의 이름을 걸고 유명한 예술 작품들을 모아 미술관을 건립하려 했어요. 이탈리아에 돌아간 그녀는 베니스에 집을 사고 이 집은 향후 구겐하임 미술관이 되었습니다. 미국에서도 그녀의 이름을 딴 구겐하임 미술관이 현재 뉴욕에 있습니다. 건물 자체가 예술인 미술관이에요. 아무튼 그녀는 작품을 사들이면서 무수히 많은 작가들과 염문을 뿌리기도 했지요. 어쨌든 그녀는 폴록의 작품도 사들이고 그를 지원했지만 그의 술, 주사, 엽기적인 행각에 치를 뜯고 떨고 그의 작품 벽화를 어느 한 대학에 공짜로 기부하고는 유럽을 떠납니다. 그 큰 작품을 처분하기가 귀찮았던 거죠. 나중에 폴록의 작품이 유명해지고 나서 그 아이오와 대학에서 다시 작품을 돌려받기를 요구했으나 대학 측은 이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애초부터 정신상태가 불안한 폴록은 망나니 짓을 멈추지 않았어요. 술을 마시고 주사를 부리기 일쑤였고요. 그의 작품에 대한 환희와 열광이 사그라들자 이를 견디지 못한 폴록은 자신의 정부와 술을 마치고 난폭 운전으로 사고사로 세상을 떠납니다. 고작 그의 나이 44세였어요. 하지만 그의 작품은 미국의 낭만과 자유를 대표하는 20세기 추상표현의 최고의 걸작으로 아직도 인정받고 있어요. 그 작품의 액수가 이를 증명하고 있으니까요. 과학 콘서트의 제자 정세정 작가는 폴록의 작품을 카오스 이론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폴록은 페인트를 떨어뜨렸을 뿐인데 그의 작품은 왠지 모를 오묘함이 느껴져요. 그러면서 그의 작품은 넥타이나 스카프로 만들었을 때 꽤 그럴싸해 보여요. 형상이 없고 페인트가 튕겨진 그림일 뿐이지만 복잡한 혼돈 속에 나름의 질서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작품에서 아름다움을 느낀다고 해요. 실제 과학자들이 그림을 과학적으로 분석해 봤다고 해요. 여기서 바로 발견할 수 있는 내용이 프랙탈 구조입니다. 폴록의 작품은 자연에서 본질적인 질서인 프랙탈 구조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폴록 작품의 진위를 가리는데 이 프랙탈 어떤 차원이 있냐 없냐를 가지고 그 과학적으로 폴록의 작품의 진위를 밝힌다고 해요. 이 인간은 자연을 볼 때 편안함을 느끼는데 이는 자연이 프랙탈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죠. 폴록도 그림을 painting drop을 하면서 무의식적으로 그의 감각 속에서 자연의 질서인 프랙탈을 감지하고 이를 표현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폴록 아저씨가 위대하다는 점입니다.
마크 로스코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자, 이 작품 빨강, 주황, 노랑을 칠했을 뿐인데, 더 칠했을 뿐인데 이 작품의 가격은 무려 1160억입니다. 도대체 왜? 일단 올바르게 감상하기 위해서는 로스코 그림의 크기는 한 벽 크기만큼 크고 조명, 밝기, 감각이 바라보는 거리까지 작가인 로스코가 직접 정해야 해요. 그렇게 작품을 올바르게 감상한다면 여러분은 이 작품이 단순히 주황, 빨강, 노랑으로 이루어진 색면이 아니라 감격에 벅차 눈물을 펑펑 쏟는 아우라를 느낀다고 합니다. 조원재 작가는요, 이 작품을 보면서 흑과 백, 하나와 둘, 같음과 다름, 포괄적과 배타적, 작용과 방작용, 뜨거움과 차가움, 순응과 저항, 전진과 후퇴, 따스함과 냉정함, 온화함과 잔인함, 기쁨과 슬픔, 미소와 눈물, 행복과 불행, 신뢰와 배신, 평화와 전쟁, 삶과 죽음이 공존하는 어려운 세상의 모든 양면성이 어쩔 수 없이 만나 요동치는 비극적 행국이라고 합니다. 조원재 작가는 플라톤의 이분법적 사고가 떠오르나 봅니다. 러시아 유태인으로 태어난 로스코는 어려서부터 게토라는 유태인 거주지에 살며 차별과 멸시를 받으며 성장합니다. 미국으로 이주한 뒤로도 명문 예일대의 장학생으로 입학했지만 유태인에 대한 차별과 멸시는 여전했습니다. 이렇게 힘든 삶을 살아가는 로스코는 우연히 접한 미술 세계에 빠져듭니다. 끊임없이 진리를 미술로 표현하려고 노력했던 로스코는 마티스의 감각적인 색이 조화된 작품을 감상하고 색이 가진 힘에 대해 포착합니다. 형상이 없어도 오로지 색채와 색면으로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다는 점에 착안하여 색면 작품을 만듭니다. 입체파에서 시작되어 점차 평면화된 추상회화는 로스코에 이르러 색이 발산하는 또 다른 추상회화의 한 장을 열게 됩니다. 유명세를 탄 로스코는 단번에 거물급 화가로 성장합니다. 엄청난 거액으로 자신의 작품이 상업적 이익을 위해 거래되는 모습에서 평생 차별만 받아온 로스코는 붕괴하죠. 자신의 작품을 돈벌이로 이용되는 현실이 싫어 자신의 작품을 로스코로 예배당에 둡니다. 모든 걸 다 이루었을까요? 말년에 그의 작품은 까만색과 회색 같은 어두운 잿빛 색면으로 가득 찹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거장은 스스로 생을 마감합니다. 아래 그 제미나이한테 로스코의 작품이 감동적을 주는지를 과학적으로 분석해 달라고 하니까 로스코의 작품을 보면은 인간의 뇌는 구상, 형체가 있는 그림을 볼 때보다 이렇게 색면으로 된 작품을 보면 상상력과 기억, 감정과 관련된 영역을 활성화시키고 이 기억과 감정을 자기 개인적 경험과 함께 투영시키는 이런 작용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내면으로 시선을 돌리게 하는 엄청난 위대한 작품이다. 그래서 가격이 그렇게 비싸다라고 합니다. 마지막 작가는요, 앤디 워홀입니다. 이 책에 소개된 여러 예술가들의 공통점은 바로 자신만의 방법으로 우주의 진리를 표현하려 끊임없이 연구하고 고민했다는 점입니다. 그 방법이 실패할 수도 있고, 대중의 인정을 못 받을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한평생 고흐는 자신의 작품을 인정받지 못했잖아요. 하지만 앤디 워홀은 시작부터 남다릅니다. 일러스트레이터로 상업적인 성공을 거두죠. 1960년대 32세 워홀의 연간 수입이 이미 10만 달러를 넘었다고 해요. 하지만 돈에 이미 눈뜬 그는 순수 미술 세계도 놓칠 수 없었어요. 이미 부자들에게 유명 미술가의 미술 작품은 재테크의 한 방법이었으니까요. 순수 미술계에서 인정받기 위해 앤디 워홀이 착안한 것은 바로 반복 속 다름의 미학이었어요. 당시 미국은 엄청난 상업적 성공을 거두고 있었고 똑같은 공산품들이 공장에서 대량 생산되는 레디메이드 시대였어요. 대표적인 작품이 워홀이 아플 때 엄마가 끓여주는 캠벨 수프캔이었어요. 여러 개의 수프를 그리면서도 일일이 손으로 그려 같은 듯 모두 다른 수프캔을 그려냅니다. 앤디 워홀의 작품은 곧 미국 자본의 상징이 되었어요. 돈 냄새를 잘 맡는 워홀은 TV 대중 스타 마릴린 먼로가 죽었을 때 그녀의 사진에 대한 판권을 잽싸게 구매하고 그녀를 주제로 이코나를 합니다. 이코나란 중세 미술에서 예술을 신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그림이죠. 그녀의 위상은 마치 중세시대 신의 경지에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져요. 마릴린 먼로 실크스크린 작품이 대박을 터뜨리자 다른 유명인을 실크스크린으로 복제하기 시작하고 이는 대중적으로 어마무시한 성공을 거둡니다. 자신이 원하는 순수 미술 세계를 제패한 워홀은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독립영화를 제작하고요. 잡지사를 발간하는 등 앤디 워홀 엔터프라이즈를 설립하기에 이릅니다. 이러한 워홀은 예술의 거대한 상업화를 이룬 예술가가 됩니다. 그 또한 예술이란 곧 거대한 산업을 하는 것과 똑같다. 산업이 번창하는 것 자체가 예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게 사업을 하다 정신분열증에 걸린 한 여인의 총을 맞고 그 이후 큰 후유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 공포를 작품으로 표현하기도 해요. 그렇게 시름시름 앓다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가족이 없던 워홀은 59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하며 가족이 없는 그의 모든 재산은 앤디 워홀 시각예술재단에 기증합니다. 방구석 미술관 책 시리즈는요. 방구석 미술관 1 서양 근대미술, 방구석 미술관 2 한국에 대한 현대미술, 이번에 나온 방구석 미술관 3 서양 현대미술로 이렇게 시리즈로 나와 있어요. 우리가 알만한 예술가들은 다 조원재 작가가 설명을 잘 해놓았으니 미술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꾸준히 방구석 시리즈를 읽어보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